엄마 자리를 피해줄게.
엄마, 그 다온이 머리에다 한번 해주세요. 아. <laughs> 다온이가 셀프로 하는 거야? 다온아, 그거 뭐야?
다온이 해주는 거지?
응.
해봐봐, 다온이가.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게 잡. 어, 그래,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 거지?
다온이 몇 도야, 그러면은? 어, 몇 도인지는 안 나오네? 재밌어?
엄마 해줄래? 엄마?
엄마 해줄 거야? 아이, 잘했다. 엄마는 몇 도야? 어, 확인도 하는 거야.
응, 거기 숫자가 나오지?
음.
다은이 머리, 다은이 머리.
다온이 머리 한번 해봐.
엄마 해? 응.
다온이 머리. 아, 다온이 머리 해줘.
다은이 머리. 엄마 해줘? 이렇게 다은이? 구십칠 점 육? 아, 확인해야지. 그치, 몇 도인지 확인해야지. 응? 너 추워? 알았어.
근데 치울까?
치우면 아니야, 잘라고? 어머, 어머, 어머.
아.
그거 해달라고? 아, 또 해달라고? 응, 그거 확인해야 돼? 아, 다은이 몇 도 나왔나 확인해야지?